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머님. 어떤 점 궁금하세요?
저기 울산시 북구 무룡동 산 69번지에 땅을 갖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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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언제쯤 개발이 될는지 그게 궁금해서요.
네.
그리고 무슨 호재가 있는지요.
네, 전화 잘 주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울산시 북구에 위치한 토지 향후 전망 짚어드릴게요.
네.
어머님, 대표님 바로 만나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저번에도 울산 한번 제가 얘기 말씀드렸는데요.
네.
울산 자체적으로 시내를 봤을 때는 울산시는 이 남부나 동부나 서부 쪽으로는 개발할 데가 없습니다.
네.
동쪽으로 가면 바다죠.
네.
네.
남부권으로 가면 큰 공업단지, 울산 하면 뭐 자동차, 뭐 철강, 화학 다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서쪽으로는 또 산들이 이렇게 딱 막고 있어요.
음,
그래서 울산 광역시 기준으로는 북쪽밖에 없다, 개발할 데가.
음,
거기에서도 우리 시청자님이 지금 이렇게 예쁜 임야 형태의 땅을 지금 갖고 있어요.
네.
이 땅 같은 경우는 이제 북구 쪽으로 해서 실제로 송정 택지지구, 그 다음에 매곡지구 개발이 끝나고 난 다음에 화양 지구 이쪽이 이제 강동산 하 도시개발지구가 이제 개발이 이루어지고 나면 우리가 이제 저번에도 한번 제가 방송 말씀을 드렸는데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단독주택이나 전원주택지에 사는 사람이 부럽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죠?
네.
네.
그리고 단독주택지나 전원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약간의 불편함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위쪽을 바라보면 높은 아파트들이 좀 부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지금 시청자님이 가지고 계시는 곳 같은 경우는 지금 아파트 단지대에서 그닥 멀리 떨어져 있는 위치 아니고요. 그다음에 기존 도시 울산 시내권으로 들어가기에도 굉장히 가까운 인접거리에 해발고도 구조로 잡으면 250고지 정도 되는 그런
네.
음,
나지막한, 뭐 이쪽 지역에서는 좀 낮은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지역에 평지의 상태의 어떤 전원주택지를 얼마든지 지을 수 있고, 아니면 세컨하우스나 시골에 예쁜 농가주택을 하나 지을 수 있는 이런 구조의 땅을 가지고 있는 이런 구조라서 지금 당장 건물 안 지으셔도 좋고요.
음,
이 땅이 도로 접하지 않고 있는 맹지 상태라고 하더라도 개발만 안 하고 있다면 땅의 미래 가치는 굉장히 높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이 이 땅을 당분간은 좀 가지고 계시는 게 현명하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근데
아무래도 어머님 토지를 조금 오래 보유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우, 왜 내 것만 개발이 안 돼라는 좀 마음이셨을 것 같은데 충분히 가치가 있는 토지라고 판단해 주셨어요. 자, 울산 도시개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관광, 산업, 뭐 주거단지 이렇게 해서 지금 울산이 계속해서 개발이 되고 있는 시장인 거잖아요.
네네네.
네, 실제로 부동산 가격도 이제 최근에 많이 올랐다라는 뉴스를 저희가 많이 접했는데 그렇다면 이 중에서도 좀 울산에서 특히나 좀 눈여겨볼 만한, 관심 가져볼 만한 그런 개발 이슈가 있을까요?
네네. 네. 자, 울산은 제가 2017년, 18년도 울산의 아파트값이 전혀 안 오르고 오히려 빠지고 있을 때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하는 너튜브나 혹은 제가 울산 쪽이나 이쪽 경주 쪽이나 포항 쪽으로 세미나를 가게 되면 이쪽에 아파트 시장, 주거 시장 앞으로 괜찮아집니다.
네. 네. 네.
제발 갖고 계시는 분들 저 갖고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니면 추가적으로 여유가 있으시면 좀 사셔도 좋습니다.
네.
라고 했고요.
네.
이 울산 같은 경우는 지금 그동안 혁신도시 외에는 주택시장이 없었어요. 추가적으로 공급되는 양들이.
네.
다만 울산의 주택가격이 떨어졌던 이유는 산업군의 변화에 의해서 시장 변동에 의해서 일자리가 일부적으로 좀 감소가 이루어졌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울산 시장이 좀 울상을 좀 짓고 있었다.
네.
그런데 지금 현재 다시 울산이 지금 빵끝 웃는 위주는 일자리도 정상 궤도로 좀 올라오고 있고요.
네.
거기에 플러스 그동안 공급된 양들이 굉장히 적다고 그랬죠.
네.
거기다가 지금 울산광역시도 굉장히 오래되다 보니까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기존 건축은 멸실되고 건물들은 그다음에 신규로 들어오는 것들은 좀 더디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수요층들은 많아지고 거기다가 거주지 요건 개선에 의한 욕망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서울도 뛰었는데 울산 못 뛰라는 법 없는 것처럼 울산도 지금 현재 과거의 울산이 아니라 지금은 빵긋 웃고 있다.
네.
그중에서도 좀 관심을 가져야 할 게 울산시청을 중심으로 해서 동북쪽과 서남쪽 방향, 그러니까 좌우 방향으로 해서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막 움직이는 시장들이 앞으로 계속 나올 수 있을 밖에 없거든요.
네.
굉장히 오래돼 있습니다. 이쪽 건물들이.
네.
그래서 좀 울산에서도 멀리 나가지 말고요. 울산시청 주변으로 무주택자라면 여기도 다주택자 개념으로 다 들어가요. 그래서 무주택자라면 주택가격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으니 지금 정도 준비하셔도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